반갑습니다. 옳고 바른 마음 총연합회 원장 구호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원장님. 오늘 원장님의 옳고 바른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?
네, 음, 오늘은 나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는 하루로 그 맞이하고자 합니다.
아, 옷이요?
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나를 디자인하는, 에, 인격에도 색상이 있고 인품에도 음, 색깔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에게 싱그러움으로 가득한 초록의 옷을 입히는 그런 하루로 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오늘 원장님 양복과 타이가 아주 조화롭게 잘 어울리시는데요.
아, 그래요? 아마도 오늘 제가 하는 일, 하고자 하는 일들이 조화롭길 바라는 나의 간절함이 그런 어떤 옷을 입혀준 것 같습니다. 조화롭게 하루를 맞이해서 그 결과가 가치 있게 성사롭게 갖춰지는 그런 하루 갖고 내도록 하겠습니다.
원장님, 오늘 옳고 바른 마음 회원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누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 안에 나만의 특징적인 디엔에이가 있습니다. 옳고 바른 마음은 내 보물창고 안에서 그 좋은 나의 성향을 발화시켜서 현실에 맞게 쓰자는 것입니다. 남의 것을 내, 가지고 흉내를 내는 것도 좋은 예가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아침에 제가 우리 삼총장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에, 아침에 출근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큰 대사를 앞두고 아마 옷을 맞추셨던 모양이에요. 예, 새 옷을 사셨는데 그 새 옷을 아침에 출근하는 따님께서 행사 당일날 입으려고 산 옷을 잘 챙겨 입으면서 너무 흡족하고 아름다워해서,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딸의 그 행복해하는 어떤 모습을 보고 따라서 해보셨다네요. 바로 우리는 내 주변 가차에서 누군가가 만족스러운 행복을 또 즐거움을 갖고 내는 삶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좋은 행복은 좋은 것을, 상대의 좋은 모습을 보고 따라하다 보면 나도 아름다워지고 더 인격이 높아지고 또 품격 있는 모습으로 행복한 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옳고 바른 마음의 본 뜻은 나를 디자인하는 하루, 나에게 아름다운 색깔을 입히는 하루, 우리 회원님들 모두가 이 글을 읽거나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아름다운 생각과 아름다운 행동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서 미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
아, 옳고 바른 마음은 어디서나 누구하고나 즐겁게 할 수 있는 놀이가 되기도 하네요.
맞습니다. 조화로움이죠. 에, 제가 오늘 참 그 값진 그 선물에 그 밥을 선물 받았어요. 잡곡으로 가득했는데요. 얘네들이 각자의 성격이 그 남달라서 그랬는지 개성이 강했는지, 아니 곡식들이 하나씩 다 흩어져 있네요. 뭉치지 않더라고요. 자, 그러면서 제가 봤던 건, 그래, 색깔도 좋고 또 각자의 어떤 영양가치도 참 좋아서 조화롭게 잘 내가 섭취만 한다라면 아마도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꿈에 부풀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. 사실 언뜻 보면 누군가는 좋아 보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좋게 보려고 생각하면 한없이 좋아지는 게 사람의 눈인 것 같고 또 마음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눈으로 향기 가득한 거, 또 아름다운 거 또 보시고 아름다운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좋은 벤치마킹으로 나를 살찌우는 그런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간곡히, 예, 간곡히, 간절하게 예, 기원하겠습니다.
원장님의 하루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